말도 안 되는 세상이지만 세상 누구도 그 누구도 관심 없지만 저 세상 어디에 독보적인 텐션 영혼들의 현 세상 관심 받는 토크쇼.
삐끗 감독 까칠한 남자들의 토크쇼 까톡.
또
네, 지금 시간은 이제 까운 셀럽이 뜬다 시간인데요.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또 이번에도 재밌는 사연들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네. 네, 예.
그런 까운 셀럽 한번 떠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뉴핑 관계자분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몇 번이고 망설이다 용기 내어 제 속상함을 털어놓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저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공부보다 인성교육에 치중하였고 가족의 소중함과 도덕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제 생각과 반대로 가족을 남처럼 생각하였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제가 몸이 아파 누워있어 아버지 밥상 좀 차리라 함. 왜 아버지는 손이 없냐 직접 차려 드시라 하고 제가 아파 누워있음 두 딸 아이인 TV 보면서 깔깔 웃고 아픈 제가 일어나서 밥 차려주면 그때서야 밥을 먹고 하여 제가 그리 배고프면서 왜 밥 안 먹냐 하면 먹기 싫은데 엄마가 밥 차려주어 안 먹으면 안 되니 먹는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좀 말을 함 듣는데 둘째는 고집도 세고 부모의 말을 잘 안 들어서 초등학교 때 부모 말 안 들으면 집 나가라 하였더니 정말 친구 집에서 며칠을 사는가 하면 제가 뭐라고 잔소리한다고 약을 먹고 병원에까지 가서 위청소도 하였습니다. 야, 네. 고집도 세고 자존심도 센 둘째 아이는 초등학교 때 부모한테 신세 안 진다고 하면서 인터넷에서 물건을 싸게 구입하면서 또 팔면서 자신한테 물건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사탕 하나씩 넣어주며 당고를 만들면서 그리 돈을 벌고 용돈을 쓰더니 세상이 만만하게 보였는지 고1 때 집을 나가서 알바한다면서 돈을 벌고 검정고시를 보았다고 합니다.
잠시만, 그 초등학교 때 물건에서 인터넷에서 물건을 사고 팔았다고요?
중고, 나라 거기에서 그렇게 했나 보네요. 네, 대단해요. 그런데 며칠 전에 전화로 당신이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냐? 내 인생에 끼어들지 마라. 꺼져. 아버지한테 라고 말을 합니다. 집에 들어오라고 하여도 안 들어온다고 하고 이제 18살인데 제가 감당이 되지 않습니다. 애들 아버지는 그냥 놔둬라 철이 없다고 괜찮다고 하는데 완전히 삐딱한 성격을 가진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왔거든요. 사춘기인가 보네요. 네.
그렇게 아니라 내가 볼 때
네.
어쨌든 어릴 때부터
네.
통제 범위 밖을 벗어났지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초등학교나 이럴 때까지는 뭐 자아나 이런 부분이 없이 부모나 사회의 영향을 받는 그런 흡수라고 스펀지라 보면 이제 중학교 때부터는 자아가 형성되는데 자아가 저렇게 형성돼서 지금 18살까지 저래 됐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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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전 내가 볼 때 수습불능이에요. 솔직히 조언 드리면 처절함을 느낄 때까지 자식 없다고 생각하고 내버려 두는 것 방법밖에 없어요. 저걸 지금 통제하거나 어디 잡아다가 집에 붙들어 매놓을 거예요.
네.
주워 팰 거예요. 안 되잖아요, 다.
네, 네. 네, 네.
그렇다고 따라다니면서 내 뭐 사정을 하고 하소연하고 이럴 건데 그럴수록 더 기고만장해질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자기 개성이 강하고 저런 사람은 사는 게 자신이 있지 않고 개성 강하면 그 인생이 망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사람 많거든요.
네.
예.
엄청 자아가 강하고 막 자기 개성이 강하고 자기가 무슨 이렇게 막 남들에 비해서 독특한 것처럼 하는 사람은 자기가 그만한 능력이 있지 않고 그 짓 하다가는 인생 쪽박차기 딱 십상이에요.
근데 둘 딸인데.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저런 식으로 이제 막 가면 이제 머지않아서 위기가 오지요. 그래서 이미 상당히 삐뚤어졌기 때문에 이거 지금 의논하신 분한테 제가 대단히 이런 말씀 드리면 뭐 하지만은 중고등학교를 저런 식으로 겪었잖아요.
네. 네, 네.
굉장히 삐뚤어졌기 때문에 현재 부모가 그걸 설득이나 노력으로 바로잡는다는 건 내가 볼 때는 어려워요.
아.
자기 인생의 위기가 오면 그 위기 과정에서 위기를 겪고 그건 이제 지 대가라고 봅니다. 겪고 그 다음에 그 위기에서 이제 서로 간에 어떤 화해의 계기나 또 부모의 소중함을 아는 그런 식으로 가는 거지.
네. 네, 네. 네. 네.
저기서 부모가 대기 돈이 많으면 가능할 거예요.
네. 돈 많으면 저런 행동을 안 보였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저런 행동을 보였다가도 좀 계산이 들면 숙이지.
솔직히 말해서. 네. 그렇죠.
근데 그러지 않을 겁니다, 아마.
돈이 권력이니까. 네.
이분이 그러진 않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부모로서 최후 통첩을 해야죠.
네.
최후 통첩 워닝을 하고 너 그렇게 살면 네 인생 망가지고 나중에 부모 원망하지 말라고 할 수 있는 이야기는 한번 잡아놓고 하든지 하고 그 다음에는 내버려 두기 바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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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본인이 꺾여서 오는 수밖에 없어요. 사회적으로 꺾여서. 사고를 치고 오거나.
근데 그 사고가 굉장히 클 수도 있잖아요. 진짜. 네.
기본적으로 뭐 아무래도 뭐
그럼 어떻게 해요?
인생은 지금 18살인데 성인인데 지가 감당해야지 그걸 부모가 대신 감당해 줄 수 있나요?
네. 네. 그때 와서는 또 부모 책임이라고, 어? 엄마 책임이야 이럴 수도 있거든요, 분명히.
아, 그거 녹음해냈어요. 니 걸어가서 나중에 사고치고 내 책임이라고 하면 책임 안 진다고.
네.
<laughs> 부모 자식 간에도 녹음해야 되는 세대.
근데 남자에 비해서 또 여자다 보니까 그 사고를 쳐도 뭐 그렇게 스케일 크게 치겠습니까?
아, 요즘엔 또 몰라요.
이게
위험하죠.
요즘에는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되네.
아니 그 어릴 때 평탄하게 모범생으로 안 사셨잖아요. 뭐 어떻게?
이 모범생인데 이상한 사람을 자꾸 만들고 있는데. 아, 저는 그 뭡니까 이제 이 확실히 저는 이 자기 관리가 되는 스타일인 게, 왜냐면 뭐 사실 저를 이 방송을 보면 뭐 저 동창들도 보고 하지만은 저는 이제 딱 뭡니까 확실히 제 인생이 뚜렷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락커가 되어야 되겠다 생각 때문에 영어는 공부하고 대신 이제 수학은 접고 수학책을 불질렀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화형식 하셨어요?
불질렀죠. 불지르고 그 수학의 정석 그 책을 불질렀지 제가.
아, 홍.
홍성대 쪽.
네.
근데 이제 그 다시 저는 이제 수학 능력을 칠 때 1세대입니다. 수학 능력 시험 1세대인데 왜냐면 고입 재수를 했기 때문에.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형님, 예.
아, 지금 본인 카운셀링이 아니라 지금 상담.
그러니까 갑자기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바뀌느냐 사람이.
사람이 나는 이제 그 뭐 보자 그렇게 삐뚤어졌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내하고 사례가 달라서 내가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데, 근데 주위에 삐뚤어졌던 친구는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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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는데 삐뚤어졌던 친구들을 보면 다시 제가 볼 때는 다 또 리턴 하더라고요.
아, 나중에?
아, 처음에 저 새끼가 막인데 그 당시에는 나중에 저 깜빵 가는 놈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다가 어느 날 보니까 동창회에서 나타나서 자기가 뭐 동창회 기수장을 하고 앉아있고,
네, 네. 아, 사회에서 쓴맛 한번 맛보고, 맞죠?
근데 예전에 보면 10대 때 이 사고 쳤던 저놈이 나중에 뭐 되겠냐.
네,
음,
근데 예전에 뭐 밴드 이런 가면은 뭐 사실 보면 이런 뭐 동네 깡패 한다 이런 애들 많이 그 좋아서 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나중에 저 새끼 뭐 조폭 되겠냐, 뭐 살인자 되겠냐 이 생각을 하다가, 근데 거의 대부분이 다 이게 <clears throat> 바뀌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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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신 차리고.
아. 근데 자매 중에서, 이 자매예요, 자매.
그래서 내가 예.
근데 언니는 뭐 그래도 조금 괜찮은데, 이 동생이 막내가 지금 문제라는.
예. 소장님이 말씀하신 let it be 모드.
예.
그렇죠?
무관심해야 된다.
네, 저 let it be 모드.
아,
예.
철저히 무관심해.
예.
그렇죠.
집에 개가 버릇이 나쁘면 완전히 무관심해야 되겠다.
예.
예, 예, 예.
예전에 뭐 또 친구 집에 가면 뭐 자기 친형을 막 패고 있잖아요. 자기 친형이 살려달라 그러면서 막 그래서 아, 내가 옆에서 보다가 야, 넌 너 형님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냐.
아, 그래요? 아, 진짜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애가 또 엄청 이렇게 순하게 바뀌어 있더라고요.
아, 나중에 어떤 계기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뭐 제가 볼 때는 저는 이 얘기 듣고 그냥 가급적이면 여군에 대한 환상을 심어줘서 여군에 입대를 시키게 한 게.
근데 뭐 가라고 해서 안 가죠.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예.
벌써 18이면 이제 뭐,
예, 안 가지. 예.
간혹 뭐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저 같은 경우는 저도 그 학교 다닐 때 되게 문제가, 고등학교 때 문제였어요.
이 진짜 문제 안 돼, 이 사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전교의 모든 선생님들이 저를 포기를 했었어요.
그런 이런 아니에요.
아.
예. 그러니까 저는 학교 뭐 못 다니겠다고 그랬는데 집에서는 이제 그 되게 자유방임으로 저도 자랐고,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지금도 그러시잖아요. 맞죠? 예.
그랬는데 이게 한 번은 이제 자퇴 쓰려고 이제 고2 때 이제 그럼 자퇴 쓰려면 이제 어머니 부모님 모시고 와라 해서 저는 당연히 이때까지 다 허락을 뭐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당연히 허락해 주실 줄 알고 이제 딱 데리고 왔는데 어머니 우시는 거예요.
예. 아우.
그러니까.
그때 이제 정신을 차렸죠. 아, 이게 불효는 안 되겠구나.
아. 아, 그 가족 간에 맞죠.
예, 예.
예. 그걸 언젠가는 느끼는 하여간 계기가 오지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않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이 세상은 이제 크고 나면 그때는 세상의 이 자신의 행동에 대한
예.
네.
대가를 자기가 치른다는 걸 빨리 느끼는 게 좋아요.
네.
한 번은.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솔직히 한 방이 없이 까불면 반드시 대가를 빨리 맞습니다.
네. 네. 네.
아.
저 언제 맞아도 맞을 거니까요.
예, 예, 예.
괜히 어정쩡하게 쫓아다니면서 더 기를 사올리는 것보다는 한번 대가를 맞게 하는 게 제가 볼 땐 좋다라고 생각해요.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꺾이는 거예요.
예. 부모가 항상 잘해주기 때문에 그냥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언제든지 내 편이니까.
지가 정말 부모하고는 사이가 나쁘지만 공부로 뭐가 있다든지,
예.
네.
노래로 뭐가 있다든지,
아, 예.
예,
아니면 지가 뭐 인생에 뭐 독특한 진짜 장사라도 잘하는 재주가 있다든지, 그러면 저렇게 성질 더럽게 하고 싶은 대로 해도 살아갈 수 있어요.
네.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없는 사람이 저러다가는
예.
예.
딱 굶어 죽기 알맞거나 딱 그냥 세상에서 한 방 맞기 알맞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 맞을 때까지 놔둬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자아가 없는데 그렇게 해버리면 진짜 이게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뭐냐면 뭐 탈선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게 지 의지대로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진짜 무리에 휩쓸려서 나쁜 친구들 무리에 자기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이게 점점 수렁으로 빠져들어가면 빨리 그거는 탈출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럼 바로 다음 사연으로 넘어갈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황장수 소장님. 소장님 방송을 즐겨보는 시청자입니다. 제가 고민이 있는데 황장수 소장님의 현명함으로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이렇게 조심스레 고민 상담을 보내봅니다. 저에게 하나뿐인 막내 외삼촌이 계신데 전화상으로 다툰 후에 3년 동안 연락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엄마가 잘못했죠. 아, 제가 잘못했죠. 조금만 더 조근조근 화내지 않고 말씀을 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은 그 부분이 조금 후회가 됩니다. 그런데 작년에 엄마 통해서 삼촌 근황을 듣게 되는데 삼촌이 지금 건강이 몹시 안 좋으세요. 삼촌이 오랫동안 고혈압이 있으셨는데 가로하셔서 그랬는지 신장이 나빠진 걸 모르고 계시다가 투석을 받게 되고 신장 이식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 기증자가 나타나지 않고 기다리고 있대요. 신장 이식 받을 때까지 계속 투석을 받으셔야 한다고 합니다. 많이 힘드셨는지 엄마한테 누나가 누나 신장 좀 하나 주면 안 되겠냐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 초에는 병원에 투석을 받으러 버스를 타고 가다가 길에 쓰러지셔서 지나가는 행인의 신고로 119에 실려갔다고 합니다. 정말 삼촌이 걱정되고 염려되어 전화드리고 싶은데 삼촌이 혹시 신장 기증해달라고 하시면 내가 어떻게 말해야 하나 하는 걱정이 되어 더 전화를 못하고 있어요. 저도 애들이 아직 완전한 독립을 안 해서 신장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겁이 납니다. 신장 기증도 조건이 서로 맞아야 하는 거라고는 알고는 있지만요. 삼촌은 비혼이시고 독신으로 혼자 살고 계십니다. 신장이 나빠지시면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혼자서 혼자 투병 중입니다. 제가 이 시점에서 삼촌에게 전화도 드리고 왕래도 하며 맛있는 음식이라도 좀 해서 가져다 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지 깨진 관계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황 소장님도 건강 유의하시고 앵그리블루 장단가 책 출판하시게 된 것도 축하드리고 더욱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 흔히 있을 수 있는 이야기인데 혼자 살고 이제 뭐 돈도 없을 거고 당연히
예.
네.
병에 걸려서 이제 곧 이제 신장이식 수술 안 하면 사경을 하면은 외삼촌이겠죠.
예. 네.
네.
근데 이제 저분은 결혼해서 또 자기 지금 남편도 있고
네.
네.
자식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본인 혼자 뭐 결정할 수 없는 분위기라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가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저럴 때는 참 그러면 안 되지만은, 하지만 세상이 모든 사람이 다 모두가 최선의 인간적 도리라고 하는 부분을 의무적으로 짊어지면서 이렇게 하고 사는 거 아니거든요.
네.
그건 인간적 도리라고 포장된 강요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신장 이식을 해도 뭐 본인은 크게 몸이 나쁘지 않지만, 그리고 뭐 사실은 또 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남편이나 자식이면 또 몰라도 또 한 다리 건너가는 외삼촌인데 죽지 못하는 그분의 마음은 뭐 내가 충분히 이해하고요. 근데 억지로 그걸 죄책감을 느끼거나 그럴 필요도 없다고 봅니다. 사실 안타깝지만 그 삼촌은 삼촌의 인생인 거죠.
네.
다만 본인이 이제 그런 어떤 이런 가족 관계에 대한 최소한의 도의나 이런 부분에서 신경이 쓰이고 불편하시면 자신이 할 수 있는 부분만큼 가서 내가 솔직히 내가 하기는 좀 어렵다.
이런 이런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런 부분에서 뭐 본인이 좀 도와드릴 수 있는 만큼은 내가 이렇게 뭐 음식을 하든지 좀 챙기거나 이렇게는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죠.
음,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제가 생각해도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예, 이거를 하라고 그렇게 절대 누가 강요할 수도 없는 거고요.
네,
그건 정말로 본인이 그렇게 판단해서 내가 줄만하다라고 판단되면 하는 거고 아닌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쵸.
네, 네, 네.
하면 안 되는 거죠. 강요해서는 안 돼요.
다른 또 가운 셀럽을 드리기가 참 이게 어려운, 예, 예,
그렇죠. 이게 뭐 장기 이식 자체가 또 이게 신중한 부분이고 해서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몸이 있는 장기를 아무리 가족 간에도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소장님 말씀대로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하시는 게 그냥.
그리고 그 부분을 오해하고 뭐 화를 내거나 이러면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분의 불행하지만 그분이 짊고 살아야 될
네, 네,
아,
부분이고 한계죠.
네,
예.
사람이 이렇게 해결하는 부분에서 대부분은 보면요. 이게 이제 좀 뭐 좀 이런 집에는 저런 환자 한 명 있다면 연락 끊죠.
네, 네,
친인척들이.
아,
왜? 혹시 나한테 그걸 부탁할까 봐.
아,
그게 세상 사는 부분에
예,
솔직한 뭐
예, 예.
네.
돈도 그렇고, 맞죠. 예.
형태죠.
아,
그래도 이분은 진짜 아주 선하시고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양심, 예, 그러니까요.
착하신 분이에요.
예.
관계도 이렇게 저 안 좋았던 상황인데
그리고 고민을 보내신 것만으로도요, 본인이 충분하고 안타깝지만 삼촌 본인의 그건 운명이에요.
예, 예,
아,
남 운명을 뭐 대신 살아줄 수 없죠.
예,
근데
예,
예,
삼촌이나 되는데도 그런 관심을 가져주시는 부분이 대단하고
네.
예, 예,
본인이 할 수 있는 본인의 마음을 알리고 또 할 수 있을 만큼만 도와드리고 그걸 상식을 넘어서는 부분은 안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아, 좀 마음이 아픈 사연이었는데 바로 또 다음 사연으로 넘어갈게요.
저는 52세 이혼남이고요. 자영업을 하다가 어려워져서 가게 정리를 하고 보증금과 전재산 6천만 원을 아는 지인에게 빌려줬습니다.
아,
그리고 뒤늦은 후에 채권 회수하려고 계속 원금 상환을 요구해도 차일피일 미루네요. 공증을 해놨는지 주변 지인들은 채무자 재산이 없으면 소용없다 하네요. 정신적 스트레스와 압박으로 공황장애와 불면증까지 겪고 있고요. 평소 소장님 방송을 지켜봐오다 소장님의 채권 회수 방법에 대한 고견을 부탁드립니다. 참 부끄러운 사연이라 망설여집니다. 현재는 채무자 회사에서 같이 일하자 해서 채무자 인 사람이 회사에서 같이 일하자고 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계속 일하며 자꾸 채근해야 할지 아님 법무사나 신용정보회사에 맡겨야 할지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볼 때 이거는 저분이 이제 아주 우리나라 평범한 서민이었을 거예요. 이혼하기 전에.
예.
이혼하면서 재산을 갈아서 한 3억대에서 한 2억, 3, 4억대에서 2억대 정도로 이하로 줄어들고 그 중에 일부를 털어가지고 사업을 했다가 이제 자영업을 하다가 망해서 이제 남은 보증금하고 조금 있던 돈하고 합쳐서 6천만 원.
네. 네.
저 전 재산일 거예요.
예.
이제는 빈곤층으로 접어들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 6천만 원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자기 집 보증금과 다른 뭐를 조금이라도 시도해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비용, 예비 비용이죠.
예.
이제 저것까지 못 받게 되면 아마 이분은 이제 어느 순간에 노숙자로 가실 수도 있어요.
예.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다면 이분은 이걸 일단 마음부터 나는 바꿔야 된다고 봅니다. 자, 공정을 해놓고도 줄 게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내 밑에서 일하자면 돈 안 갚으려고 물타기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절대 같이 일하면 안 된다고 나는 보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봅니다. 저 뭐 입장에서는 여기서 그 차라리 외부 신용정보에 맡기고 이제 신용정보 컨설팅을 하는 게 가장 그래도 이제 노하우가 있는 게 그 채권 회수하는데 전문이지 않습니까?
그걸요? 아, 그래요?
신용정보에 맡기는 게
근데 그것도 맡기면 또 돈 들어가지 않나요?
그럼 비용을 지불하고서도 제일 합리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게 낫지 않습니까?
네.
요즘 이 채권 압박도 잘못하면 요즘 이거 또 역으로 고소당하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나는 본인이 저렇게 상대방의 저런 어려운 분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지금 떼먹으려고 하고 저런 인간 말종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이 상당히
예, 예,
그리고 지 회사에 있어 같이 일해라고 하면 저거는 이제 돈 안 주고 푼돈으로 때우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죄질이 안 좋다고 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코를 끼어서 이제 일종의 가스라이팅 시키는 단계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예. 예, 예,
예,
그렇다면 저런 인간한테 이제 인정사정을 봐주거나 엮여서는 안 되지요.
예. 예.
좀 원수라고 생각을 하고 니 죽고 내 죽자고 해야 내가 볼 때 돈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네. 네.
근데 저런 사기꾼인, 저 사기꾼이죠. 저런 사기꾼은 내가 볼 때 조금 짱박아 놓은 건 있지 않겠어요?
보통 이 사기꾼들이 항상 자기 그 어디 뭡니까 자금은 다 알밖에 하지 않습니까?
다 있죠.
예. 예, 없다 그러면서 다 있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사기꾼들이 특히 좀 있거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저분은 저 사기꾼이 하는 모든 일을 방해해서 안 갚으면 너도 이 세상에 못 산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자신의 의지를 다지고, 그리고 법적으로 할 때는 법무사한테 의논해서 지금 소송을 걸어서 사기꾼이 하는 어떤 일에 대해서 가압류를 한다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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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죠?
진짜 압류를
법무사를 시키면 가압류하는 데는 크게 비용이 안 들어가잖아요.
뭐 제가 뭐 채권 추심 빌리고 <laughs> 근데 보통 이제 그 전에 친구 중에 이게 자기가 이 받을 돈 때문에 이런 채권 추심을 하는 걸 옆에서 봤는데
네.
처음에 법무사도 알아보고 이렇게 하다가 가장 비용을 지불하고 신용정보회사에 의뢰를 하더라고요. 요즘은 이제 이런 쪽으로 좀 보면 이것도 요즘 뭐 관련법이 달라져가지고 뭐 몇 시 이후에는 이게 독촉을 하면 안 되고 어떤 식으로 또 어떤 폭압적인 형태로 해서는 안 되고 그게 또 어떤 형사상으로 문제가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모든 걸 합법적으로 채권 추심하는 그 좀 뭐 회사들 요즘 광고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네.
그런 선수들한테 맡기는 방법이 제일 가장 그런 방법이 아니고서 다른 형태로 가면 좀 범죄 쪽으로.
아니면 저 사람이 사기꾼이니까 또 다른 데 가서 열심히 사기치려고 하고 회사를 뭘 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매일 그 회사에 사람 제일 많은 데 찾아가서 야, 이 사기꾼아 돈 내놔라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방식, 근데 제가 볼 때 상당히 낯짝이 두꺼운 사람이라고 봅니다.
어떻게 그래요?
이게 그렇죠. 낯짝이 두꺼운 사람인데,
같이 일하자고 그러죠.
근데 저런 사람도 예를 들어서 자기 사업에 그 방해가 줘서 제 돈 안 갚다가는 내가 다른 거를 못 하겠다.
예, 예, 예,
매일 출근을 해줘야지.
예.
네?
이런 스타일들이 되게 많거든요. 진짜 사기꾼들이 따로 사기꾼이 아니라 이렇게 사기를 쳐서 여기서 메꾸고 또 다른 데 가서 또 계속
네.
그렇죠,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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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려막기 하는 식으로 보통 그렇게 사기를 치는데 소장님 말씀하시는 대로 절대 이거 코 끼는 이 회사에 같이 일하는 거는
예, 예.
회사에서 나오는 게 좋겠죠.
예, 절대 아니. 예.
예. 근데 또 다른 직장을 좀 찾아야 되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이게 이분한테는 전재산 6천만 원이 진짜 인생에 그거 진짜 중요한 부분이시겠지만 여기 그 깨어서 계속 그 회사에서 일을 한다는 거는 이제 52이신데 앞으로 인생도 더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고 다음 인생, 예, 예.
그렇죠. 그 사람한테 더 꼬이는 거예요.
자기 인생이 없어져 버리거든요, 이것 때문에.
그 회사에 일을 하게 되면. 예, 예. 아, 근데 너무 뻔뻔하다. 정말.
예. 근데 뭐, 이게 뭐 사기꾼 전성기 시대인데, <laughs> 이런 사람들은 뭐, 이제 악질들이 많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악질들이 많아서,
그래서 악질들한테는 더 악질로 보여야 돼요. 근데 내가 볼 때 이 양반이 거기 가서 일을 하시려고 하는 그런 걸 보니까 내가 볼 때 사기꾼이 떼먹을 만하다고 판단한 사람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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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이제 사람이 보니까 이 사람은 성격이 유하고 대충 이런 식으로 가도 충분히 내가 이제 컨트롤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예, 예.
솔직히 말하면 사기꾼은 이 사연 보내신 분을 모질한다고 생각을 해요.
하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예. 그렇죠, 이제, 그렇죠. 그렇게 보고 있고.
그러니까 내가 좀 자극받고 흥분하라고 그렇게
예.
예, 예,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당신이 모질한다고 느껴지는 순간에는 안 갚지요. 왜 갚습니까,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사기꾼이.
예, 예.
그러니까, 아까,
사기꾼은 양심이나 남에 대한 어떤 이런 그 감정이
전혀 신경 안 써요.
예, 예, 맞습니다.
없어요.
예, 전혀 신경 안 써요.
예, 예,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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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그, 저기, 예.
잔인하거든요.
예.
자살해도 눈도 깜짝 안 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 아까 언급했던 저 SS 출신 그 형님이 공사대금을 못 받아가지고, 그, 돈 받아야 될 그 채무자 집에 가서 그 소변을 보고, 밥상을 차고.
그게
<laughs> 예.
한편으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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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이 우리 고전적인 무식한 방법 같아도 영화 그 뭐요 조인성이 나온 땡벌 부르는 영화 있잖아요.
예. 예, 고전적인 방법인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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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그 제목 뭐예요 그거? 그 저기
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이, 저 뭐 생각이 갑자기 안 납니다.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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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그 영화 짓자고 한
예, 예.
예.
그 영화에 보면 조인성이 땡벌 부르면서 채권 추심하러 가서 빨가벗고 방 안에 들어눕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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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할 때 이분이 그런 정도의 마인드를 가지면 저 돈이 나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 사람이 24시간을 따라다니면서 돈 내놔라고 돈 내놔라고 돈 내놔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럼 신고해요. 어차피 이분 이럴 거 없는데 뭐 이게 무슨 경범죄지 뭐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예.
해지만 않으면요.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래 그 선배가 또 제가 이번 명절 이전에 그 제가 SSU에서 그 선배가 돈을 받아냈어요. 또 다른 거로 돈을 뭐 요즘 임금 체불이 많다 보니까 받아냈는데 모욕죄로 벌금은 좀 내더라고요.
네, 네.
그 돈 명절 전에 돈을 입금하고 대신 그 전에 이 막 전화로 협박을 했을 거잖아요.
아, 그래요? 네.
전화로 협박을 하고 한 거에 대해서는 경찰서에서 이제 뭐 다 그렇죠.
욕을 하고 모욕죄 벌금 한 50만 원 나옵니다.
그 사람이 전화해가지고 모욕죄도 그 가보니까 욕을 한 횟수 뭐 그렇게 보면 횟수하고 그게 다 이게 <laughs> 경찰들이 어카운트를 해가지고 욕의 강도 이건 이제 욕의 수준 뭐 이런 거에서 <laughs> 예.
그러면 이 사람한테는 그 분이 이 사연 의뢰하신 분이 모욕죄로 걸면 사기죄로 걸어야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최근에 제 주위에 있었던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 네, 그죠. 그 형님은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까지 임금이 두 번 못 받은 걸 다 받긴 받았는데, 처음에는 집에 가서 소변 보고 같이 뭐 살고 뭐 그러기도 하고
어.
네.
했더라고요.
아니 뭐 그런 진짜 그 말고도 이렇게 이런 사기꾼들은 돈이 생겨도 안 갚거든요.
예.
문제가 뭐냐면 이게 갚을 돈이 되면 자기가 필요한 거를 제일 먼저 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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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갚아요. 안 갚아. 여행 다니고 그래요. 예.
무조건 이거는 진짜 악착같이 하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자기 입장에서는 이 돈은 그냥 그저 먹은 돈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냥 꽁돈이라 생각하고. 예.
예, 예.
하, 제가 보기에는 약간 독하게 하셔야 됩니다, 진짜.
그렇다고 뭐, 참 보면 중국처럼 어떻게 보면 장기 팔 수도 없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아, 참.
아, 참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참 이게
예, 예, 예,
냉정하게
예, 예,
예,
보시고요.
예, 예,
사기꾼이 제일 약한 게 저 사람이 하고 다니는 일에 업종도 잘 알 거 아닙니까?
예,
같이 일하겠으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24시간 돈 갚아라 야 이 사기꾼아.
예,
사람들이 24시간 돈 집에도 같이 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진짜 그렇게 해야 돼요.
예,
그런 마음으로 한 달을 내가 죽거나 받거나 양자택일을 하겠다.
예, 그렇죠.
그런 각오로 달라들어야 이 돈 받습니다.
예, 마음이 좀 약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남한테 맡긴다 해도요. 이 사기꾼 추심이 쉽지 않아요.
아, 근데 일단은 제일 최우선적으로 하셔야 될 일이 회사에서 나오시는 게 맞죠?
예. 그죠.
그래,
아,
아니, 그 인간하고 같이 일하면 안 되지.
제가 예, 예. 그러니까 같이 일하면
나중에 채무관계가 이상해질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아, 왜 그럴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뭐 붙여갖고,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리고 가스라이팅 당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좀 조심하시고 좀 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또 카운셀럽이 뜬다 1부는 마치고요.
예.
2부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